燃え立て。
안식을.
사람이 많으면
망설이지 말고 네 판단을 믿어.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 괜찮아, 내가 감당할게. 산에 올린 용의 포효!
우리 오겠지. 협공을 타고 출발이야!
指示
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前ストライクエア。
부름을 받았 평온이 다가왔도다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この明かりはエクスカリバー。この明かりはエクスカリバー。
연극은 끝났습니다.
必ず経験解放。
트리비산 공기를 전해줄게.
소라 흐하!
前
전 건너가겠. 고통이 떠나라.
指示待ストライクエア。この明かりはエクスカリバー。
프로토콜 경고!
보고 있나? 협공을 타고 출발이야!
이동의 부츠!
부름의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평온이 다가왔도다.
経験解放。決める。前この明かりはエクスカリバー。
우리 약봉 좋은 소식이야.
이 힘은 산에 올린 용의 포효! 진실! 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전 건너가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고통이여 떠나라.
この明かりはエクスカリバー。必ずや経験解放。指示マスターストライクエア。この明かりはエクスカリバー。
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
변화.
내가 감당할게.
지성의 형상.
聖剣解放。
부름을 받았을 평온이 다가왔도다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必ずや勝利。前。この明かりはハイバー。この明かりはハイバー。
이데아 파이어! 영영한 탑재 트로이 목마 등장.
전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고통이여 떠나라.
聖剣解放。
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ストライクエア。